안녕하세요. 배신의 장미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염치 없고 비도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한 시댁에 관한 사연입니다. 과연 이 집안에 어떤 사정이 있었을지 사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1년 전 늦은 여름의 오후 9시쯤으로 기억합니다. 남편은 잠시 집에 들렀었습니다. 땀에 절은 옷을 좀 갈아입고 잠시 목을 축이겠다면서 말이죠. 남편은 당시 투잡을 하고 있었습니다. 10년 넘게 다니던 회사가 어려워지면서 월급 삭감이라는 조치를 취했었거든요. 팀장급 이상의 직원들만 그리 했다는데 애사심이 뛰어났던 남편은 불만 없이 회사의 방침을 따르곤 했었습니다. 남편은 아동책을 만드는 사람입니다. 많은 돈을 벌어오는 것은 아니었지만 남편은 자기가 하는 일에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었고 남다른 자기의 철학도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단순히 잘 팔리는 책이 아니라 남편이 만드는 책을 보고 아이들이 꿈을 갖게 되기를, 그리고 남편이 편집한 텍스트를 보고 한 줄의 교훈이라도 얻어가기를 진심으로 바랐었던 사람이었었죠. 언젠간 나도 내 회사를 차려서 내가 원하는 그림책을 만드는 게 꿈이야. 그런 날이 언젠간 올 수 있겠지? 그리고 만일 내가 내 회사를 차리면 처음 발간하고 싶은 책은 바로 당신과 나, 그리고 우리 아이에 대한 사랑을 듬뿍 담은 그런 이야기가 담긴 책이야. 한마디로 내 회사에서 처음 찍힐 책은 우리 가족들이 주인공인 거지. 지금 힘들고 너무 어려운 시간들이겠지만 언젠간 웃을 날이 올 것이라고 믿어. 우리 울지 말고 많이 웃자. 웃어본 사람이 웃을 날에 더 잘 웃는 법이거든. 남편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는 사람이었고 희망을 갖다 버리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불행과는 절대로 타협하고 싶지 않다. 내 인생에 불행이라는 것이 닥쳐도 웃는 자신의 얼굴을 잠식시킬 수는 없을 것이고 결국엔 그 불행이란 녀석도 웃고 있는 자기한테 질려서 도망갈 것이라고 너스레를 떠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남편을 저는 존경했고 진심으로 사랑했습니다. 회사가 힘들어지면서 견디질 못하고 회사를 나간 직원들도 꽤 되었지만 남편은 곧 좋은 날이 오겠지, 다시 안정권에 들어서겠지 하며 결국 남편은 퇴근을 하고는 배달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이 벌어오는 돈 그리고 제가 벌어오는 돈은 환정적이었고 딱 그만큼에 맞게끔 가게를 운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남편이 벌어오는 돈이 적어졌기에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었죠.
그래서 저녁에 오토바이로 배달 일을 시작하게 되었었는데 하루 종일 책과 씨름을 하고 저녁에 와서 다시 일을 하러 나가는 남편의 뒷모습을 보며 눈물을 훔쳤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었습니다. 그래도 약한 모습을 보일 순 없었어요. 지금 이 상황을 이겨나가야 했고 꼭 견뎌내야만 했었으니까요. 저는 저대로 남편은 남편대로 투잡을 뛰어가면서까지 현 어려운 상황을 버텨보려고 노력을 했었습니다. 열심히 살았고 지금까지 남에게 험한 소리 한 번 한 적 없었고 조금 손해를 본다 해도 이것이 사람 사는 재미 아니인가 라고 여기며 살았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착하게 손해를 보며 살았던 사람들에게 이런 불행이 닥친 건지 전 요즘 하늘이 너무 원망스럽습니다. 그날도 남편은 역시나 퇴근을 하고 간단하게 저녁을 먹고 배달일을 나갔고 날이 너무 더워서 옷을 좀 바꿔야겠다고 집에 들른 날이었습니다. 열대야로 지친 목도 좀 축이고 말이죠. 집에서 5분 정도 숨을 돌리고 남편은 다시 밖으로 나갔고 저는 창밖에서 남편이 오토바이를 끌고 가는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남편이 오토바이가 부르릉 소리를 내고 가던 그 길에 저 멀리 한 중년 남성이 축 처진 어깨를 하고는 걸어가는 것이 보였습니다. 남편도 안쓰럽고 그 중년 남성의 뒷모습을 보면서 저는 속으로 생각을 했어요. 그래, 지금은 다들 힘이 든다. 힘 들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 그런 생각을 하는 와중 제 시선은 그 중년 남성에게 빼앗겼고 이윽고 갑자기 끼쾅 하는 소리가 크게 들렸습니다. 크고 작은 집들이 모여 살고 있는 좁은 구역이라 그 굉음은 너무 크게 들렸어요. 이윽고 누군가가 소리쳤습니다. 사고가 났다고 말이죠. 순간 저는 가슴이 철렁하고 내려앉았습니다. 제가 잠시 어깨가 축 처진 그 중년 남성에게 시선을 빼앗겼던 그 순간에 우리 남편이 사고를 당하고 말았던 거였습니다. 부랴부랴 밖으로 나갔고 남편은 길 모퉁이에 널브러져 있었고 사람들의 신고로 남편은 근처 병원으로 이송이 되게 되었죠. 그 순간의 기억이 저는 전혀 없습니다. 이내 정신을 차렸을 땐 저는 병원이었었고 남편이 수술이 잘 되기만을 초조하게 기다리고 있었던 저의 모습이었습니다. 남편은 많이 다쳤고 뼈마디마디 성한 곳이 한 군데도 없었습니다. 불행 중 다행인 것은 남편이 머리를 다치지 않았다는 점이었습니다. 하지만 수술을 하고 앞으로 더 몇 번의 수술을 거쳐야 할지 모를 정도로 남편의 몸은 거의 으스러진 상태로 지금 병원에 입원을 하고 있는 상태죠.
몸이 불구가 될 수도 있고 기적적으로 다시 걸을 수도 있고 암튼 지금 남편의 몸 상태는 그 누구도 단언할 수 없는 상황이지요. 남편의 사고로 집안은 쑥대밭이 되었고 간병인을 들여서 남편을 보살피게 하고 아이는 친정으로 보내고 저는 저대로 돈을 벌어야 하니 일을 할 수밖에 없고 암튼 그런 암흑 같은 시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요즘 같은 상황만 아니라면 제가 남편을 돌보고 싶은데 간병을 하려면 아예 병원에서 상주를 해야 한다 하더군요. 일을 하고 돈을 벌어야 하는데 어떻게 남편만 돌볼 수가 있겠어요. 지쳤었고 억울했고 모든 상황들이 원망스러웠습니다. 하지만 저는 한 남자의 아내이고 한 아이의 엄마이니 울고만 있을 순 없었어요. 그래서 이를 악물고 저는 다시 예전 행복했던 우리 가족으로 돌아가기 위해 눈물을 삼켰습니다. 남편의 입원 소식은 시댁 그리고 남편의 누나에게도 전해졌지만 그들은 단 한 번도 병원에 오질 않았습니다. 보면 뭐하냐, 가슴 아프다 라면서 저에게 간병 잘 하라고만 하셨죠. 그래도 이해했습니다. 저도 지금 돈을 벌기 위해 남편 간병인을 붙인 피도 눈물도 없는 아내였기에 그놈의 돈이 뭐라고 혼자 외롭게 병실에서 사투를 벌이고 있을 남편을 방관한 사람이니까 그들에게 서운한 마음을 가질 필요가 없었죠. 그런데 어느 날 시누이가 제게 전화를 걸어 그러더군요. 정말 간병인을 붙인 거냐고 말이죠. 왜 네가 간병을 안 하는 것이냐고, 지금 자기 동생을 버린 거냐면서 말입니다. 아무리 돈이 좋다고 해도 지금 내 동생이 혼자 견디고 있는데 옳게 정말 피도 눈물도 없는 여자 맞구나? 돈이 그렇게 좋아? 돈 없으면 못 살겠어? 내 동생 배달일 뛰다 그리 된 거라며? 지랑 얘는 시원한 집에서 편히 있고 내 동생은 돈 벌라고 사지로 내몰고 평생 글쟁이였던 애야. 어떻게 그런 애한테 배달일을 하라고 할 수가 있니? 네가 얼마나 징징대고 먹고 살기 힘들었다고 했으면 그 조심스러운 애가 오토바이를 탔겠냐고. 너 때문에 다친 건데 지금 너는 내 동생을 돌보지도 않고? 너 이거 일부러 이런 거 아니야? 내 동생 어떻게 해버리려고 일부러 이런 거 아니냐고. 시누이의 날선 비난 받아들였습니다. 그랬을지도 모르니까요. 사는 게 어렵고 나가야 할 돈은 정해져 있는데 갑자기 임금 삭감이라는 남편 회사 방침이 있어서 좀 쪼들리게 된 것은 사실이었으니까 제가 남편에게 티를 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묵묵히 듣고만 있었고 뭐라 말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제가 가만히 있으니 시누이는 화가 났는지 이성을 잃고 더 심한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 할 말이 없지? 왜 할 말이 없겠어? 다 사실이니까. 그러니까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는 거겠지. 지금 엄마랑 나랑 생각하고 있는 게 있는데 옳게. 우리를 우습게 봐도 지금 너무 우습게 본 거야. 우리도 가만히 있지 않을 거니까 옳게 어디 두고 보자고. 네가 우리 동생을 먼저 보내버릴 생각이었는지, 내 동생 가고 나면 보험금이 얼마나 나오는지, 아니면 네가 우리 동생 몰래 다른 사람하고 붙어 먹었는지, 암튼 우리도 지금 네 뒷조사하고 있으니까 어디 두고 보자고. 시누이의 저 말에 너무 어이가 없어서 그냥 알아서 좋을 대로 생각하라 했습니다. 그리고 자기들이 언제부터 그렇게 우리 집 상황에 신경을 썼고, 그리고 시누이란 사람도 언제부터 자기 동생을 그렇게 아꼈길래 말이면 다인 줄 알고 그렇게 뱉어내는데, 원래 시누이와 시어머니 성격이 그랬었습니다. 저나 남편이 좋은 일에는 흐지부지한 감정을 나타내는 사람들이었었고, 만일 저나 남편에게 안 좋은 일이 생기게 되면 득달같이 달려들어서는 저를 비난하고 했었던 그런 사람들이었었죠. 좋지 않은 일에만 특별히 신경을 더 썼고 저와 남편 사이를 이간질했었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잘 넘어가도 이번이 운이 좋았다고, 언젠가 또 이런 일이 일어날 수도 있다고, 아마도 네 아내와 네가 대가 맞지 않아서 너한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 것일 수도 있다고, 차라리 깔끔하게 헤어지고 각자 서로의 길을 가는 게 낫지 않겠냐고 제 앞에서 대놓고 말을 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아이가 태어나기 전에는 걸릴 것도 없으니 얼른 헤어지라 종용했었던 사람들이었고, 아이를 가졌다는 소식을 듣자 이제는 아이를 빌미로 제가 순하고 덕이 많은 남편의 발목을 잡았다라고 했었던 사람들이었었죠. 좋은 말도 한두 번인데 저렇게 싫은 소리를 해대니 남편도 저도 차츰 시댁의 발길을 줄이게 되었었고요. 그런데 또다시 저희 집에 불행도 이런 큰 불행이 일어났으니 저를 물고 뜯고 하고 싶었겠죠. 남편을 생각해 주는 척, 남편을 위하는 척 하면서 저란 사람이 남편 옆에 있으면 이렇게 큰 사달이 일어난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면서 얼른 남편 곁을 떠나라 이런 거였죠. 시누이는 결혼할 때부터 저를 마음에 들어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가 바로 제 관상이 너무 좋지 않아서라고 했었죠. 시누이는 책을 보면서 혼자 관상 공부를 한 사람이라고 했는데 바로 시누이가 눈여겨본 것이 저의 귀 생김새였었습니다. 일명 저는 칼귀라고 귓볼이 전혀 없는 그런 작은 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부처님 귀가 아니라서 제가 복이 없는 사람이라면서 말이죠.
그리고 저는 살면서 한 번도 들은 적이 없었는데 바로 제 칼귀가 남자를 잡아먹을 상이라고 그런 얼토당토한 말을 하면서 저희들의 결혼을 말리고 들었던 사람이었었거든요. 그런가요? 귓볼이 없는 귀를 가진 여자는 박복하고 더군다나 남편에게 해를 끼치는 그런 운명을 타고난 사람인 건가요? 시어머니 독실한 기독교인이신데 시누이의 저 말을 철석같이 믿고는 그분도 시누이와 마찬가지로 저를 탐탁치 않게 여기시게 되었었고요. 남편은 시누이의 그런 말에 말 같지도 않은 말 하지 말라고 여태 결혼 못한 노처녀의 히스테리일 뿐이라고 일축했지만 시누이는 정말 저를 마음에 들어하지 않았습니다. 제 칼귀 때문에 말이죠. 저도 그런 소리를 한 번도 들은 적은 없었는데 남편이 이렇게 큰 사고를 당하고 보니 어쩔 수 없이 저 때문에 일이 된 건가 하고 위축이 되긴 하더라고요. 계속 옆에서 재수없는 제가 순한 남편 옆에 붙어서 남편의 운을 갉아먹는다고 하니까요. 그래도 화가 나긴 했었습니다. 그렇다고 그녀의 말에 일일이 대꾸할 가치는 없다고 판단을 했어요. 어찌 되었든 이 난관을 극복해야 하는 것이고 그들의 분탕질에 놀아날 여유 같은 건 저한테 없었으니까요. 그런데 시어머니와 시누이는 결국엔 선을 넘고야 말았고 인간 이하의 짓을 제게 하기 시작했습니다. 퇴근하고 저녁쯤 되어서야 집에 돌아왔는데 시누이와 시어머니가 저희 집 앞에 와 있는 거예요. 아무 약속도 없이 말이죠. 이 정도 시간쯤 되면 올 것 같아서 당신들도 지금 도착했다고 얼른 집으로 들어가자 하더군요. 그날 그녀들을 집안에 들이지 말았어야 했는데 그래도 한가닥 실낱 같은 희망 같은 것이 있었습니다. 혹시나 지금까지 병원에 있었으니까 남편의 상황이 궁금해서 찾아온 거라라는 기대감 말이죠. 그런데 그게 아니었었어요. 거실에 앉아있는데 한동안 무거운 침묵만이 감돌았습니다. 그 침묵을 깬 건 바로 시어머니였는데 단 한마디 했고 나머지는 시누이가 옆에서 살을 보태가면서 시어머니의 말을 거들었었죠. 내 단도직입적으로 이야기하마. 이 집 명의 내 앞으로 돌리거라. 시어머니 지금 남편과 제가 살고 있는 집의 명의를 당신 이름으로 바꾸라 하셨습니다. 설명도 없었고 그냥 그 말만 하고는 저를 빤히 쳐다볼 뿐이었죠. 제가 대답을 안 하자 시누이가 시어머니 말에 동조를 하며 이야기를 하더군요. 엄마 말 못 들었어? 이 집 명의 우리 엄마 이름으로 바꾸라고. 내가 일전에 얘기했지. 우리도 넉넉히 가만히 당하진 않을 거라고. 이 집 내 동생 명의 맞지? 그 명의 우리 엄마 걸로 바꿔놔. 내일 당장. 알겠어?
남편과 제가 함께 일을 해서 구매한 집을 왜 시어머니 명의로 바꾸라는 걸까요? 이 집 살 때 시댁에서 10원 한 장 보태주지 않았으면서 만일 보태주었다 해도 왜 설명 없이 명의를 무조건 시어머니로 바꾸라고 하는 걸까요? 그녀들이 그렇게 요구한 데에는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너란 일을 우리가 다 알고 있거든. 내 동생이 만일 눈을 뜨고 상처가 다 낫는다고 해도 불구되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 그럼 넌 몇 년 동안 쇼를 하겠지. 남편 보살핀다 어쩐다 밖으로는 그렇게 포장하면서 아마 집에다 가다 놓고 온갖 구박은 다 하겠지? 그럼 착한 내 동생은 너한테 그렇게 말할 거야. 내가 지금 너의 앞날에 너무 짐이 되는 것 같다. 이제 그만 헤어지자. 그놈은 분명히 그렇게 말할 놈이거든. 너는 분명히 내 동생이 그리 말하도록 상황을 만들 것이고. 그러니까 우리는 이 집이라도 챙겨서 내 동생한테 오롯이 다 줘야겠어. 이혼하면 이거 반으로 계산해서 나눠 가질 거 아니야? 우리는 그런 꼴 못 보겠거든. 그러니까 이 집 우리 엄마 명의로 돌려놔. 뭐 내 이름으로 돌려놓아도 상관없고. 네가 만약 내 동생하고 평생 같이 살 사람이라면 누구 명의든 아무 상관없는 거 아니야? 우리가 이 정도로 너를 못 믿겠다 이거야. 만일 진심으로 내 동생을 사랑하고 끝까지 책임질 의향이 있다면 그런 마음을 물질적으로 보여달라 이거야. 집을 포기하면서까지 내 동생을 사랑하는지 우리가 확인하고 싶어서 그래. 어때? 그렇게 해줄 수 있겠어? 우리도 내 동생 바람막이 되게끔 뭔가 장치는 해둬야 하지 않겠니? 처음부터 저란 사람을 믿지 않았던 사람들, 집 명의를 당신들한테 돌려주면 저를 믿겠다라는 사람들. 제가 제 진심을 그들에게 알리기 위해 아무 말 없이 명의를 돌려줬어야 했을까요? 어쩌면 저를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깟 집 명의 돌려주고 확실하게 너의 진심을 알려라. 너무 단순한 거 아니냐. 그럼 그들이 너를 믿어준다고 하지 않느냐. 억울하다. 지질하게 여기다 글 지르지 말고 그렇게 쓰면 되었지 않느냐. 그리 말씀하시는 분들 계실까요? 하지만 저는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이 무슨 주제로? 그들이 뭔데? 그들이 이 집에 대해서 어떤 권한이 있길래? 염치 없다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속내가 뻔히 보였어요. 혹시나 남편 잘못 때문에 이 집이 오롯이 제 것이 되니까 그게 염려스러웠던 것이었고 그게 배가 아팠던 거겠죠. 무슨 남편의 안위를 위한 장치라는 말을 하는 건지, 얼마나 신경을 썼고 그동안 남편과 제가 사는 동안 얼마나 관심을 기울였다고 구역질이 날 정도로 염치가 없는 말을 아무렇지 않게.
구역질이 날 정도로 염치 없는 말을 아무렇지 않게 하고 있는 그녀들이 역겨웠습니다. 그동안 아무 말 안 했지만, 그리고 자포자기 심정으로 그들의 말을 듣고 흘렸지만 이번엔 그냥 넘어갈 수 없었습니다. 남편과 저, 그리고 우리 아이의 보금자리를 지켜야 했고, 저는 그럴 자격도 되었었고 그럴 책임감이 있는 사람이었으니까요. 그렇게 동생 아들 걱정하신다는 양반들이 병원이 코앞인데 보면 가슴에 미어진다느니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면서 한 번은 안 들여다보나요? 무슨 자격으로 이제 명의를 당신네들 이름으로 바꿔라 말라 떠들어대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 입 좀 닥치세요. 그 썩은 내 나는 입 좀 다물라고요. 나 같으면 이런 추잡한 생각하고 있을 때 아들, 동생 얼굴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정말 인간들이 어쩜 이렇게 추할 수가 있는 건지. 이들 보세요. 우리 부부 일은 우리 부부가 알아서 하는 거고 당신들이 내 진심 몰라줘도 난 아무 상관없어요. 내가 그거 신경 썼으면, 그리고 당신애들 마음에 들고 싶어 했으면 아직까지 그 사람과 살고 있고 애까지 낳아가면서 살고 있었겠어요? 당신애들이 원하는 진심 딱 그거잖아. 나중에 당신 아들 동생 죽고 나면 이 집 나한테 주기 싫다. 너무 아깝다. 그러니 수 써서 얼른 저거 빼앗아 놓자. 우리 아들 동생 목숨값 저 재수없는 것한테는 못 주겠다. 뭐 이거 아니야? 어쩜 사람이 이래? 내 남편은 내가 살릴 거니까 당신들이야말로 그런 재수없는 소리 지껄이지 말고 아들 동생 생각하는 진심이 있다면, 적어도 그런 게 있다면 한 번 정도는 그리 들여다보세요. 지금 상황은 어떤지 담당 의사라도 한번 만나보라고요. 썩 꺼져요. 지금 내 앞에서 꺼지지 않으면 나 지금 무슨 일 저지를지 모르니까 그만 건드리고 썩 우리 집에서 나가라고요. 저는 그녀들에게 달려들었습니다. 그동안 있었던 불안감들, 억울함들 다 그녀들에게 풀어버리고 싶었어요. 제가 미친 여자처럼 난리를 부리니 겁이 났는지 서둘러 집을 나가더군요. 그렇게 나가는 그녀들을 보면서 맥이 탁 풀려서 주저앉아 엉엉 울었습니다. 이렇게 비난을 받는 제 인생도 불쌍했고, 누워서 혼자 힘들어하고 있을 남편도 불쌍했고, 엄마 아빠 곁 떠나서 부모 그리워하고 있을 우리 아이도 불쌍했고, 하늘이 원망스러웠습니다. 미웠습니다. 그래도 그렇게 울고 나니 속은 좀 시원해지더라고요. 남편은 아직도 혼자서 힘든 싸움을 하고 있고, 그래도 희망적인 것은 재활을 잘하면 불구까지 가는 그런 최악의 상황은 없을 거라는 소식입니다. 제게 말도 하면서 남편은 계속 저한테 미안하다고만 합니다.
이런 상황을 만들어 놓아서 자기가 너무 부주의해서 이런 사달이 생겼다고 그렇게 저한테 미안해하네요. 저는 그런 남편에게 미안해하고 우리 부부는 왜 서로에게 미안해만 해야 하는 건지 그래서 그랬습니다. 예전 남편이 제게 그랬던 것처럼 웃자고 말이죠. 그래야 불행이란 녀석도 이 사람들이 힘들 텐데 웃고 있으니 질려서 도망가게끔. 그리고 웃을 줄 아는 사람들이 웃어야 할 상황이 되었을 때 더 잘 웃는 법이니 웃자고 말입니다. 참 힘든 나날들입니다. 그래도 저는 최대한 웃어 보이려고 노력을 합니다. 아픈 남편이 있는데 왜 웃고 다니는 거냐고, 왜 힘들어하지 않는 거냐고, 왜 저리 밝은 거냐고 수군거려도 저는 오늘도 웃어 보입니다. 언젠간 우리 가정에 웃음꽃만이 필 그날을 기대하면서 말이죠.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상 배신의 장미였습니다.